이 이야기는 내 친구 K가 겪은 실화다. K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알고 지낸 친구로 머리도 좋고 조금 별난 면이 있는 녀석이었다. 대학교는 서로 달라져서 가끔 연락하는 정도였는데 오랜만에 만난 K는 뭔가 확실히 이상해져 있었다. 첫 마디가 이랬다. 야, 너 리얼이란 거 믿냐? 리얼? 이 세계 말이야. 현실이라는 거. 그거 진짜라고 생각해? 어처구니 없는 소리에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다. 그런데 K의 눈빛은 매우 진지했다. 요즘 말이야, 뭔가 이질감이 장난 아니야. 간판이 바뀌고 건물 위치도 이상하고 사람 얼굴도 뭔가 어색해. 예전 기억이랑 뭔가 안 맞는 느낌이 계속 들어. 예전 일기랑 사진 다 뒤져봤는데 어느 시점 이후로 기록이 덮어쓰기 된 것 같아. 그거 그냥 착각 아니냐고 했지만 그럴 줄 알았지. 처음엔 나도 그랬어. 그런데 말이지, 나 말고도 눈치챈 사람들이 있어. 인터넷 깊은 곳에 그런 사람들끼리 모인 게시판이 있거든. K가 보여준 건 마치 뒷세계 같은 느낌의 수상한 스레드였다. 제목은 리얼의 복구에 실패한 사람들. 거기엔 이상한 체험담들이 쭉 적혀 있었다. 어제까지 있던 자판기가 사라졌다. 친구의 성이 어느 순간 바뀌어 있었다. 교실 책상이 하나 더 있었다. 심지어 세계가 분기되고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다. K는 그 세계에 점점 더 빠져들고 있었다. 우리 리얼이라는 이름의 가상세계에 갇혀 있는 거야. 진짜 현실은 이미 다른 어딘가에 있어. 그리고 며칠 후 정말 장난이 아니게 되었다. K에게서 새벽에 전화가 왔다. 야, 지금 당장 집에서 나와. 너희 방 지금 감시당하고 있어. 등골이 오싹했다. 창문 밖 봐봐. 관측자가 와 있어. 나는 조심스럽게 커튼을 걷었지만 아무도 없었다. 그런데 K는 전화를 끊지 않고 계속 말했다. 그렇군, 너희 리얼도 이미 위험하구나. 부탁이다. 만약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절대 송신탑에는 가까이 가지 마. 송신탑? K는 최근 들어 노이즈가 생기는 장소들을 조사하고 다녔단다. 그리고 그 노이즈의 중심이 시 외곽의 송신탑이라고 했다. 그리고 며칠 후 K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경찰도 가족도 아무 단서도 찾지 못했다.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하지만 나는 알 수 있었다. 그 스레드에 K가 마지막으로 남긴 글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곳은 고장나 있다. 현실은 이미 덮어쓰기 당했다. 눈치챈 자는 로그아웃된다. 그 글을 본 순간 내 휴대폰 화면이 순간적으로 노이즈로 가득 찼다. 커튼 틈 사이로 무언가가 이쪽을 보고 있던 것 같았다. 그리고 깨달았다. 오늘 아침 내 방 책상 하나 더 있지 않았나? 이 리얼은 지금도 복구 중이다.